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중부교회 어린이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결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다짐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해요 찬양하며 예물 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드린 예물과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우리 기도 다리 한번 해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같이 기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모여 예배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셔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이 코로나19 가운데서도 우리 아이들 다 지켜주셔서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친구들이나 영상으로 보고 있는 친구들 다 지켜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유년부 예배가 다시금 회복될 수 있도록 아버지 지켜주시고 아버지 우리 아이들 가운데 항상 동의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 우리 아이들 이 귀한 발걸음 하면서도 빈손으로 오지 않고 아버지 작은 예물 준비해왔습니다. 이 예물이 쓰이는 곳마다 아버지의 나라가 아버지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시고 항상 아버지 뜻대로 우리 유년부가 잘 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고 지켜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신 우리 목사님 위해서도 아버지 함께 하여 주시고 목사님 말씀 통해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밭에 씨 뿌려 열매 맺는 아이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공동기도문 함께 선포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성결교회 안에 성결한 어린이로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결한 어린이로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우리에게 성결하게 살아가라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활하기를 원합니다.
중생, 성결, 신유, 재미를 실천하는 성결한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성결한 어린이들과 함께 성결한 공동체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예배와 삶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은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를 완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유에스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목사님 오늘 처음 만나죠? 네. 오늘 처음 만나잖아요, 우리. 그쵸? <laughs> 우리 만났을 때는 누구였지?
맞아요. 전도사님이었는데 우리 이제 목사님으로 우리 친구들 다시 처음 만나게 됐어요. 우리 옆 친구들 눈빛 교환. 말은 하지 말고 눈빛만 교환. 옆 친구 누구 왔나? 너 왔어? 눈빛으로만 얘기해 주세요. 잘 지냈어? 보고 싶었어. <laughs> 눈은 이렇게 반달로 이렇게 눈웃음으로 인사하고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 잘 지냈죠? 네, 우리 영상으로 보는 친구들도 <laughs> 잘 있었죠? 자, 우리 오늘 같이 하나님 말씀 볼 거예요. 우리 제목이 나오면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살아계시며 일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긴 하나님이신데 어떤 하나님이시래요? 살아계시며 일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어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들려주실 거냐면은 우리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이에요. 사도행전 13장에서 1절에서 3절 말씀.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3절. 여기 앞에 나와 있으니까 없는 친구들은 앞에 거 큰 소리로, 또 있는 친구들은 자기의 성경책으로 큰 소리로 읽으면 됩니다. 13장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큰 소리로 1절부터 3절까지 읽어볼게요. 마스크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는 친구들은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해줘도 돼요. 알겠죠? 또 눈으로 해도 돼요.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안디옥 교회에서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는구나 이렇게 느낀 적 있나요? 나 혼자 간절한 마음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하나님께만 간절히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받은 거예요. 응답이 뭐죠? 내가 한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셔서 정말 나에게 그 일이 일어나는 것. 그걸 응답이라고 하는데 내가 기도한 거, 간절히 기도한 게 응답받은 적이 혹시 우리 친구들 있나요?
있나요? 은설이가 있어요. 또, 하나님은 정말 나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시는구나. 내가 조그맣게 이야기했는데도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실 때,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때도 있어요. 이렇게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역사적으로 쫙 보면요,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세요 라고 고백하고 어떤 깊이 깨닫는 경험들을 많이 한 믿음의 선배들이 있어요. 믿음의 사람들은 때로는 어려운 일이 닥칠 때 이거를 나 혼자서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있을까? 이렇게 걱정하면서 하고 있는데 사실은 뒤늦게 생각하니까 깨달은 게 뭐냐? 하나님께서 이미 다 일하시고 함께 나를 위해 일하고 계셨구나, 이렇게 깨달을 때가 많이 있다는 거예요. 혹시 우리 친구들 중에 나는 아직 나의 기도를 응답받은 적이 없어요. 내가 기도한 것 같은데 그 일이 나에게 하나님이 들어주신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또 하나님의 살아계시다는 그 증거들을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친구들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후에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구나 이렇게 경험하고 또 하나님께 그러한 기도를 드릴 수 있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사도행전 13장에 바나바와 사울이 나와요. 바나바와 사울도 살아계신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고백하는 사건들이 오늘 말씀에 나온다고 그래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처음에는 사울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발견했나요 아까? 사울 이름 찾았었어요?
네.
근데 이 사울은 사실 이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누구냐면 바로 바울이에요. 오늘 일어나는 성경에서 일어난 그 사건이 지난 다음에 이 사울은요 이름이 바울로 바뀌는 것을 우리 친구들 성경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전도사님이 사울이다 이러면은 누구라고 해요? 그 사람이 바울. 그리고 성경의 뒷부분에 가면 이제 그 사람이 갑자기 사울에서 이름이 뭘로 바뀌냐면 바울로 바뀌어요. 우리 친구들 그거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이 여기 예루살렘에 많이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많이 있었는데 예수님을 미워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했죠? 예수님을 어떻게 했지? 예수님을 미워해서? 미워하다 미워하다 어떻게 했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했잖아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따르던 제자들도 똑같이 예수님을 미워했던 것처럼 박해하고 미워하고 핍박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여기 예루살렘에 많이 모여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여기에 있는, 여기 안디옥 찾았어요?
네.
여기 안디옥으로 피해 도망갔어요. 막 피해 갔어. 그래서 여기 안디옥이라는 곳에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였어요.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모이다 보니까 저절로 어떻게 됐냐? 안디옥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교회가 막 세워지기 시작했어요. 우리 사도행전 11장에 보면 우리 전사님이랑 작년에 이야기한 것 같은데 거기에 처음 안디옥 교회에서 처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이러한 이름이 붙여졌다고 그랬거든요. 기억나는 친구 있어요 혹시? 안디옥에서 처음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예수님을 추종하는 자들 이래서 그들을 이렇게 불렀어요. 우리 찬양 잘하는 거 있는데 뭐라고 불렀지? 예수 믿는 사람들 우리 뭐라고 부르죠? 맞아요. 그리스도인이라고 처음 불린 곳이 어디라고요? 안디옥이었어요. 이렇게 여기 안디옥은요, 여러 민족들, 여러 출신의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아주 다양한 사람들이 모이게 됐어요. 이렇게 이곳에 모여서 사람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해 항상 감사하며 있었어요. 이렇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어떻게 됐냐? 5명의 교사들을 세웠대요. 우리 오늘 읽은 말씀에 나와 있어요. 5명의 교사들. 바울도 있었어요. 또 누구 있었어요? 사울. 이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된다고요? 바울. 그리고 바나바, 시몬, 루기오, 마나엔, 이렇게 5명의 교사를 세워서 이 사람들이 열심히 하나님의 복음, 말씀을 전하는 일에 힘썼어요. 이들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 알려주시고 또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해 주셨다는 것을 열심히 가르쳤어요. 이들이 너무 열심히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졌다고 그래요. 이렇게 점점 점점 더 복음 전하기를 열심히 하기 위해서 이들이 항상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그때 성령님이 이들에게 명령을 하셨대요. 어떤 명령을 했나? 우리 큰 소리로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는 나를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라. 내가 그들에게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 오, 우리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이 5명의 교사들을 향해서 너희는 나를 위하여, 나가 누굴까요? 여기서 나가 누구죠?
나가 누구예요? 주원이를 위해서예요? 은설이를 위해서예요? 누구? 예수님을 위해서. 맞아. 예수님을 위해서 누구를 세우래요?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래요. 이들에게는 맡기려 하는 일이 있다라고 했어요. 이 맡기는 일이 과연 뭘까? 이제 뒤에 나와요. 자, 안디옥교회 성도들은 또 그 외의 교사들은요, 바나바와 바울을 위해서 열심히 금식하며 기도했고, 바나바와 바울에게 안수하여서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파송했다고 그래요. 아까 하나님이 이들에게 맡기려고 했던 일이 뭐였죠, 지금? 복음 전도자로 파송하는 일이었어요. 안디옥 교회는요, 바나바와 사울 선생님이 굉장히 필요했어요. 이 두 분을 모시고 더 깊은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더 많은 가르침을 받고 싶었지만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그 명령을 순종하기 위해서 이 두 분을, 사울과 바나바를 하나님의 뜻을 따르도록 이렇게 축복해주고 기도해줬어요. 자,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 위해 바나바와 사울 선생님이 어떻게 하나님의 맡은 일을 감당했을까? 어디를 갔나 어디를 갔나 4절에 보면 나와요. 한번 봐봐요. 4절. 우리 성경 있는 친구들 4절에 어디로 갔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 이들은요, 그냥 걸어가는 것도 아니었어요. 마차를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지금 이 두 선생님이 무엇을 타고 있어요?
네.
맞아요. 배를 타고 어디로 가나 봤더니 디디디디디디디디 어디로 갔어요? 맞아요. 구브로 섬에 있는 살라미라는 지역에 도착했어요. 여기에는요, 유대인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었대요. 그래서 이곳에는 어디가 많았냐면 회당이라는 곳이 많았다 그래요. 우리 친구들 회당 들어본 적 있어요? 성경에 보면 회당이라는 곳 많이 나오죠? 이 회당은 어떤 곳이냐면 유대인들이 이 회당이라는 곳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 여러 가지 토론도 하는 곳을 바로 회당이라고 했어요. 이 회당에 이 바울 선생님, 그 다음 이제 바나바 선생님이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막 전해 주었어요. 그리고 이때 바나바와 바울 선생님은 이 두 명만 가는 것이 아니라 마가 요한이라는 분과 함께 그분이 이제 보조로 이 두 분을 도와줬어요. 이렇게 셋이서 아니면 알려지지 않은 많은 분들과 함께 이렇게 전도 여행을 떠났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어디로 갔냐? 한번 봅시다. 어디로 갔나? 따다다단 어디로 가나?
어디에 도착했죠? 이름이 조금 이상하죠? 바보라는 지역에 도착했어요. 여기에는요, 이곳에 총독이 있었는데 그 총독의 이름이 서기오 바울이라는 사람, 6절에 나와요. 서기오 바울이라는 총독이 있었는데 이분이 바울과 바나바가 동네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저에게도 말씀을 좀 들려주세요. 말씀을 좀 가르쳐주세요. 이러한 요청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바나바 바울은요, 이 서기오 바울 총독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에 대해서 막 증거했어요. 근데 그때 이 총독이 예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혹시 찾아보세요. 8절에 있어요. 8절에 보니까 계속 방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떻게 방해하는 사람이냐? 바로 찾았어요, 우리 친구들? 방해하는 사람 바예수. 이름이 예수라는 이름이 들어가게 하는데 무슨 예수? 바예수라는 이 사람은 마술사라고도 하고 성경에 거짓 예언자라고 나와 있어요. 거짓 예언자가 이 총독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이제 자기가 거짓이란 게 들통나고 자기 말을 잘 따르지 않을까 봐 이렇게 예수님의 복음을 듣는 것을 방해했어요. 저들을 믿으면 안 돼요. 저들은 거짓말입니다. 이렇게 방해했어요. 이 모습을 본 사울은요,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이 바예수에게 크게 호통쳤어요. 어떻게 호통쳤냐? 우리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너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 찬 악마의 자식아, 모든 정의의 원수야. 너는 주님의 바른 길을 굳게 하는 일을 그치지 못하겠느냐? 보아라, 이제 주의 손이 너를 내리치실 것이니 눈이 멀어서 얼마 동안 햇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사울이 성령 충만하여 호통쳤어요. 그러자 어떤 일이 일어났냐? 안개와 어둠이 그 바예수를 덮으면서 정말 그 사람은 앞을 보지 못하게 됐대요. 그래서 당장 앞을 못 보니까 자신을 도와줄 사람을 허겁지겁 찾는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는요, 박해와 방해를 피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안디옥에 모이게 하셨어요. 그리고 바나바와 바울을 복음 전도자로 아까 구브로 섬에 있는 그곳에 파송하셨고, 또 좀 전에 복음 전도를 방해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죠, 여러분? 좀 전에 어떻게 하셨죠?
맞아요. 아주 혼내셨어요. 이렇게 벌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듣게 되었어요. 이 모든 일은요, 하나님께서 복음 전하는 사람들, 복음을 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함께해 주시고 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에게는 능력을 주셔서 이러한 모든 일이 가능했다는 것을 우리는 다 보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요, 온 세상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계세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바나바와 바울은요, 하나님의 뜻을 알고서 순종하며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계속해서 이 바나바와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하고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기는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놀라운 능력으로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요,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다는 복음을 진심으로 믿고 또 이 복음을 전하는 우리 사람들, 그리스도인들을, 예수님의 제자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보호하고 계세요. 그리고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계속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말씀을 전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또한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또 부활하셨다는 기쁜 소식을 우리 친구들이 진심으로 믿고 또 우리의 입술로 그 사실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우리 유년부 친구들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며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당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친구들이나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친구들이나 동일한 은혜와 동일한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한 주도 잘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또 우리 선생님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도 하나님의 크신 권능의 팔로 우리 모두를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나래 파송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결한 삶을 살도록 다짐하는 삶의 자리로 보냅니다.
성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큰 목소리로 시작! 기뻐하시는 성결한 삶을 살겠습니다. 아멘. 우리 파송 찬양하겠습니다.
다 우리 신나게 목소리로 파미 찬양할게요.
복음 전해 가서 복음을 가서 구원의 예수님 우리 모두 다 전하세.
우리 가서
가서 복음 전해 가서 복음을 가서 구원의 예수님 우리 모두 다 전하세. 복음의 예수님 우리 모두 다 전하세.
자, 우리 이제 우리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위해서 축복 기도할 거예요. 자, 우리 이제 기도선하고 함께 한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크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끝없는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계속 일하고 계시고 역사하고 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길 원하며 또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능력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과 각 가정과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 항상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심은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감사드려요. 기쁨에 감사드려요.
네, 사랑하는
뭘 잘했어?
선물 안 받아가지고 선물 좀
민아, 우리 다음 주에도 만나자.
민혁이 선물 안 받은 것 같아요.
민혁이 잠시만 안에 다 끼워야 돼. 자, 여기 원장님 안 받으신
부장님 은성이도
네, 영원히 주면 됩니다. 채린이 주면 됩니다. 선물 안 받아갔네.
누구 누구?
안
받았죠? 정은송 줄까요?
선생님 이야기 몇 가지?
되고요.